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리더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지도자의 위치는 설명할 필요도 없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도자에 따라서 우리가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까요? 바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기도의 발자국, 눈물의 발자국을 남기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우리 자녀들 그 발자국을 따라서 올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기도하고 분별함으로 인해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양보할 건 양보하지만 또한 진리 앞에, 복음 앞에 어물쩍 넘어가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진리 앞에 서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 앞에 내가 바르게 바르게 착한 목사, 착한 교회, 착한 성도가 아니라 바르게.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타협이 아닙니다. 잠깐은 편할 수 있지만 진리를 포기하지 않는 우리 좋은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